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부민뇨 그 자체가 해롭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당뇨병 환자에서요. 당뇨병 환자에서 되게 주의 깊게 봐야 될 지표 중에 하나가 이제 알부민뇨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소변 검사를 게을리하지 말고 어, 꼭 해서 이 소변에 알부민이 포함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즉 알부민이 우리 몸속에서 이제 빠져나가고 있는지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사실 당뇨병성 신증의 어떤 지표거든요. 당뇨병성 신증으로 이제 진행하고 있다라는 어떤 지표이기 때문에 이 합병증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있으면은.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그런 의미 말고요. 이 알부민이 나가는 그 자체도 이제 해롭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당뇨병이 만약에 있잖아요. 그럼 당뇨병이 진행해서 합병증으로서 콩팥 손상이 와서 나중에 이제 투석하게 되는 요런 상황을 방지하려고 우리가 혈당 관리도 열심히 하고 뭐 이제 신증으로 진행을 했다 그러면은 뭐 에이씨 이니비터나 에이알비 같은 그런 약도 쓰고 이제 그러는 건데요. 어, 그게 이제 진행하고 있다라는 지표로서 이 알부민뇨가 또 유용하게 이용되기도 하지만 알부민 그 자체가 어, 이 콩팥에 안 좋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왜 안 좋냐 그러면은요, 어, 이 모식도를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심장이 이제 심장에서 혈액을 갖다가 딱 박출을 해주면은 쭉 이렇게 돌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이게 이제 afferent arteriole이라고 하는 이 콩팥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예요. 그 소체라 그래가지고, 어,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데 그 단위에 있는 그 혈관으로 들어옵니다. 해가지고 꽈리를 막 틀죠. 여기 이제 압력이 높아지니까 이쪽으로 이제 여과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게 결국은 소변으로 만들어져 나가는 거예요. 근데 여과가 만들어져서 나가는 요 바로 직후에 있는 요 부분이 뭐라고 하냐면 근위 세뇨관이라고 합니다. 근위 세뇨관. 지금 그냥 여기 그림에는 그냥 선처럼 돼 있지만 사실은 이게 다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벽이 좀 확대를 과장을 해서 그리자면 음, 다 이렇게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핵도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소변이. 그래서 물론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제 엄청 더, 더 많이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근위세뇨관, 또 뭐 헨리 루프 거쳐가지고 원위세뇨관, 그래가지고 뭐 집합관, 요렇게 해서 쭉 나가, 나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요도를 통해서 우리 몸 밖으로 나가는 건데, 그 제일 앞에 부분에 있는 근위세뇨관, 여기에서 뭘 감지하냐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알부민이 빠져나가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몸에 알부민이 이렇게 걸러져서 나왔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걸러져서 나왔다는 거는 이 구조 자체가 약간 망가졌다는 뜻입니다. 왜냐면은 이 틈새가 이제 그 알부민이 빠져나갈 수 없는 틈새예요, 원래는. 근데 그게 뭔가 좀 문제가 있어서 어, 알부민이 빠져나오게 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그 뭐 틈새는 사실은 뭐 그 크기도 중요하지만 그 전하도 중요한데, 어, 음전하, 알부민 같은 경우는 단백질 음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밀쳐져서 안 나와야 아, 되는 건데요. 어쨌든 나왔다. 그럼 뭔가 이제 이 구조 자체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예. 그런데 알부민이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얘가 그냥 쭉 나가가지고 그냥 소변으로 나가면 차라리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 이쪽으로 이렇게 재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근위 세뇨관에 있는 세포인데요. 그 세포 안으로 이렇게 재흡수가 됩니다. 예. 그럼 이 세포 안에, 어, 그러니까 재흡수라기보다는 이거는 이제 endocytosis라 그래가지고 잡아먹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알부민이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은 얘가 요걸 요렇게, 어, 이 막의 모양을 약간 변형시켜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퐁 이렇게 이제 잡아먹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 잡아먹힌 알부민 있죠. 이 잡아먹힌 알부민은, 어, 어떤 일을 하냐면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 사이토카인이라든지 아니면은 키모카인 이런 것들을 이제 활성화 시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 대충 뭐라고 하, 하면 되냐면, 뭐 이게 말, 한국말로 풀었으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대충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 우리 몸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 라는 그런 신호를 주는 그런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물질들이 이제, 어, 전사가 되면, 예, 이게 이제 뭘 끌어당기냐면 그 우리 몸에 있는 대식세포, macrophage라고 하죠. 그러니까 얘는 원래 뭘 해야 되느냐면 우리 몸에 병균이 들어오면 그 병균하고 맞서 싸워야 되는 애예요. 예. 근데 이제 대식세포가 어슬렁, 어, 여기도 뭔가 문제가 생겼어? 하고 이쪽으로 자꾸 와가지고 기웃기웃거리고 툭툭 두드려보고 뭐 이런, 이런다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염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뭐도 끌어당기냐면은 이 대식세포에서도 또 뭐 이런 것들 비슷한 것들을 분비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 양성 피드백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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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이렇게 강화가 되면은 결국은, 어, 섬유아세포라는 애가 있어요. 섬유아세포. 어, 이놈이 이제, 어, 그 거의 뭐 끝판왕인데요. 이게 fibroblast라고 합니다. Fibroblast. 얘가 들어오게 되면은 뭘 만드냐면 콜라겐을 만들어요. 콜라겐. 예. 콜라겐을 이렇게 만듭니다. 어, 그러면, 어, 뭐 콜라겐 이런 거 좀 있으면 뭐 좋은 거 아니에요? 뭐 이러는데, 콜라, 이, 여기에 있는 콜라겐은요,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이제 섬유화를 일으켜서요, 이 조직을 딱딱하게 만들어줍니다. 조직이 원래 부들부들 해야 되는데, 딱딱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결국은 이 어, 콩팥에 손상이 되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예. 자, 이 모든 일은 뭐 때문에 일어났다고요? 예, 알부민이 이 근위세뇨관 쪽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신장내과라고 하는 그 내과 중에 분과가 있는데요. 이 신장내과가 주로 콩팥병, 이 투석이라든지 뭐 이런 콩팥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분들을 관리를 하는 과입니다. 이 선생님들이 특히 이 소변에서 알부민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십니다. 아, 그 이유가 꼭 이제 뭐 이 병이, 콩팥에 병이 있다라는 걸 물론 나타내기도 하지만 그게 아니라 알부민이 빠져나가는 그 자체가 어, 콩팥에 해롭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알부민뇨 그 자체가 해롭다라는 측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